어, 진다 가네. 진다 십만 원이. 아, 코스모스. 아, 행이 동네. 성 맞다. 그 행이, 그 자기 아는, 잘 아는 애 있거든. 전화 매일 오는 있다. 지금 안 왔다. 지금 뭐, 장사도 안 하고. 그러니까, 없다. 지금도 아니, 다음 달도 나한테 갚아야 돼. 다음 달도 나한테 갚아야 돼. 백구십만 원.
일 킬로미터 앞 팔 소방서
근데, 지금 뭐, 아, 답 주긴 준다, 행이가. 또, 다음 또 난 또 빌리거든. 그래, 한마디로 카드 돌려막기라 하고. 그래가 또 삼월달에 또 백구십만 원. 사월달에 백구십만 원.
잠시 후
어, 야, 나한테 내가 한 일 년 내내 바 내가 팔았다.
팔 앞산 소방서 방면 지하철로
아, 그, 그, 그렇지. 다 살아야 돼. 멋지게 살지. 그래 살아야 돼.
잠시 후 팔 앞산 소방서 방면 지하철로 진입하세요.
그래, 그래, 맞다. 저래도 가. 집은 이야지, 집은. 해행이 집 됐지, 해행이 집 됐어.
일 킬로미터 앞 팔 앞산 소방서 방면 지하철로
<laughs> 아, 여기. 에, 삼십만 원이 돈이네. 하루 쓰는 게 백만 원인데. 내가 또 다음 달 빌리가 내한테 갖고 가잖아. 그래, 내, 내 받아가 또 주고. 아니, 다음 달 내가 받아가 내한테 주면 된다, 같이. 십만, 십만 원. 그냥 뭐, 내 시간 던데, 여기는.
잠시 후 앞산 소방서
아, 또 준다. 내가 먼저 가라, 가나. 어. 그랬지. 지금 돈이 없거든. 어제, 어제 말해, 어제 그 아래 이십오만 원 썼고, 팀은 이십오만 원 썼고, 또, 그, 그, 또, 경영대 가가지고 또 오만 원 썼고. 사십만 원 썼다 하더라. 팀만 말해주지 말라고, 팀은 이십오만 원씩. 야, 그래, 지금. 그 엄마는 이, 이재현이다, 이재현. 이, 이재현도 그래, 안 된대. 그래. 이 가데 와준다, 이 가데. 니가 안 주니까 내가 줬다, 이 가데. 내가 와주는데, 씨, 미쳤네. 내가, 내가, 아니, 줘도, 모르게 집 파트만 주면 괜찮아. 한 오만 정도 되지만. 집 파트는 시, 집 파트 십만 원, 세 명은 오만씩. 저래 이재현도 웃는다, 웃는다고. 와, 대단하다, 가지라. 아, 밑에 우리 아들 하네, 해, 그, 해.
왜, 형이도 밑에 우리 하다 가네. <laughs> 니 얘기 안 나? 아. 야기, 야기 가짜대.
일 킬로미터 시청 발산 소방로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.
그러지.
과속정으로 주행하세요.
야, 그런 잘 먹으면 안 돼. 형이 주는 다 가짜대.
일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입니다.
왠지 알아? 나는 안 먹, 나는 안 먹잖아. 나는 왜 안 먹나 하면, 형이 주는 건 다 가짜거든. 잘못 먹으면 머리 아프대, 그거. 나는 돌아다니, 씨발, 돌아다니시면서 막, 뭐 얻었겠지. 아, 나는 안 먹는다, 이거. 안 먹어도 왜냐하면 술 많이 먹는데 그래. 술, 뭐, 술이 많이 됐는데, 무슨 씨, 먹으면 막. 그래, 술 많이 먹으면 안 되고, 그거 물라 하면 적당히 먹고 먹으면 된다.
과속 단속 전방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입니다.
가짜라도, 가짜라도. 근데 술을 많이 먹는데, 뭐, 무슨 이유가 있는 거야.
일 킬로미터 시청 발산 소방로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.
응. 재밌던데.
과속정으로 주행하세요. 교통사고 다발입니다.
그렇지.
안전운행하세요.
그렇지. 맞아. 그 하대. 그냥 바꿔주지 뭐. 내가 뭐, 미쳤나, 이러면서. 아, 나는 그거 안 하고 집 갔어야 된다. 아, 내가 배 아프 죽는다. 고기 먹고, 씨. 우리 세 명만 그랬대. 왜, 왠지 아나?
방면 왼쪽 직진입니다.
혜인이는 아예 안 먹거든, 안주는.
과속정으로 주행하세요.
삼겹살하고 그, 그 막창 안 먹다 가있긴 해. 그래, 멀쩡하다 가이. 설사 한 번도 안 했다 가대.